우선은 제가 생각하는 유월달 비트코인 상승의 이유는 이렇습니다. 안녕하세요. 하루에 백만 벌자 전토모의 트레이더 일백입니다. 제가 바로 어제 실전 매매 영상에서 비트코인이 바닥을 다지면서 상승 준비를 하고 있다, 유월달에는 빅 롱 하나 나온다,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바로 오늘 비교적 빠른 타이밍에 빅 롱이 나와주면서 오월 내내 하락장이었지만 비트코인을 포함한 전세계 금융자산들이 조심스럽게 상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오월달은 전세계 금융지표가 하락이었다면 유월달은 조심스럽게 바닥을 다지고 상승을 해줄 수 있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이에 따라서 제 포지션도 큰 추세는 숏이다에서 이제 대세 상승 포지션으로 변경을 해서 트레이딩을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바로 숏 포지션을 빠르게 청산을 한 다음에 롱 포지션으로 네다섯 번 정도 매매를 해서 총 팔천 불 정도 수익을 올렸었는데요. 물론 이 관점 또한 팀방에는 공유를 해드렸었습니다. 그리고 오월달은 빅 숏으로 수익을 냈다면 유월달은 빅 롱으로 큰 수익 노릴 수 있게 총알을 준비해야 된다고도 말씀을 드렸었고요. 현재 들어가 있는 이 포지션 또한 제가 이십 비트로 현재 뭐 십 퍼센트 수익 중인데 천사백 불, 한화로는 백육십, 백칠십만 원. 안 파는 이유는 이제 대세 상승 롱 시장이 왔기 때문에 안 파는 거거든요. 이거를 계속 유월달 내내 들고 갈 거다, 그건 절대 아니고요. 우선은 오늘이 출발 스타트 지점이기 때문에 일단은 나스닥 시장이 좀 열려봐야 알아요. 그 나스닥 시장이 오늘은 휴장이라 내일 열릴 건데 선물 시장은 계속 돌아가잖아요. 그래서 좀 오늘 밤에 재밌는 변동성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 지켜보고, 만약에 여기서 빅 롱이 나오면은 바로 또 청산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우선은 제가 생각하는 유월달 비트코인 상승의 이유는 이렇습니다. 첫째, 철옹성 같은 환율 천이백오십 원이 붕괴를 하면서 현 시간 기준으로 천이백삼십 원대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천이백 원도 굉장히 고환율이긴 하지만 채권 금리가 하락하고 달러가 떨어지고 있다는 것은 위험자산, 즉 주식이나 코인 등을 트레이딩하는 투자자들에게는 긍정적인 시그널일 수밖에 없습니다. 어차피 코인 선물 트레이딩은 하락을 해도 수익을 낼 수 있지만 많은 현물 투자자분들께서는 지금 힘든 시기를 겪고 있기 때문에 유월달만큼은 오월달보다는 즐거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두 번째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고인플레이션 피로도가 전 세계로 퍼지면서 일부 유럽 국가에서는 우크라이나에도 압력을 넣으면서 전쟁을 끝내라는 시그널을 보내고 있습니다. 결국 전쟁은 치킨 게임이고 승자가 없다라는 것을 두 번의 세계대전 역사를 통해서 인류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. 유일한 변수가 푸틴 대통령의 너 죽고 나 죽자는 식의 핵사용이었는데 그럴 가능성은 점점 희미해지고 있고 전 세계 국가들이 인플레이션 압력에 못 이겨서 우크라이나를 옹호하던 일부 유럽 국가들조차도 오히려 압박을 하면서 전쟁을 끝내라는 시그널을 보내고 있습니다. 러시아에 유리한 조건, 즉 돈바스 지역 점령 등으로 전쟁이 끝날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. 끝날 것이라는 기대감만으로 인플레이션 압력은 적어지고 전세계 금융자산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. 벌써 일부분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상하이 물류센터 봉쇄 해제입니다. 세계 최대 무역항인 상하이 물류센터가 코로나를 이유로 약 두 달간 봉쇄하였지만 유월 달부터는 화이트리스트를 폐지하기로 하면서 사실상 정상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. 이는 단순히 한국이나 중국 무역 등의 수혜이기도 하지만 크게 보면 전 세계 경제 활성화의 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. 미국 최대 전기차 회사인 테슬라 공장도 기존 일 교대 방식에서 이 교대 방식으로 전환을 하면서 공장을 돌린다고 합니다. 그로 인해서 주가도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중국 경제에도 치명적인 영향을 끼쳤었던 상하이 물류센터 봉쇄 해제는 시진핑 주석이 올가을 중국 전당대회에서 삼 연임을 앞두고 경제 회복으로 지지율 확보를 위한 초석이기도 합니다. 어쨌든 상하이 물류센터 봉쇄 해제는 전 세계 경제에 분명한 호재는 맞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 바로 코로나 엔데믹, 즉 일상 회복입니다. 요즘 코로나 걱정하시는 분들 있나요? 이제 해외여행도 점점 풀리기 시작하면서 제 주변에도 벌써 해외여행을 계획하거나 다녀온 사람도 있더라고요. 다음 달 십 일부터는 일본도 관광객 입국을 전면 허용한다고 하는데 일상으로 돌아오면 그동안 못했던 여행뿐 아니라 여러 가지 오프라인 활동으로 인해서 일자리 창출 효과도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저도 이 년 동안 해외를 못 나갔는데 트레이딩 하면서 돈 많이 벌어서 여행 다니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는 스마트폰만 있다면 전 세계 어디서든지 트레이딩을 할 수 있을 테니까요. 제가 이 코인 선물 트레이딩을 하면서 귀가 따갑도록 이야기한 것이 있습니다. 바로 큰 추세 안에서 작은 추세를 보자고 말이죠. 저는 큰 추세를 상승으로 잡아두고 박스권 매매, 돌파 매매 등으로 유월달도 열심히 트레이딩 해볼 생각입니다. 영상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 그리고 팀원분들도 유월달은 오월달보다 더 큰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희 팀방을 포함한 그 신호 채널 참여, 뭐 그리고 여러 가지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영상 하단에 카카오톡 링크 통해서 문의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루에 백만 벌자 전투모의 트레이더 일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